궁금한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물어보면 이렇게. 궁금한연구소H. 궁금한 건 참을 수 없는 나 고놈, 아니 고박사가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알아내기 위해 회사 돈으로 궁금한 연구소를 만들었어. 앞으로 휴넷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을 마구마구 물어봐줘. 오늘은 첫 화인 만큼 사심 가득한 질문들로 갖고 왔어. 오늘의 질문은 바로 빠밤.
고놈이란 캐릭터가 있었어? 정체가 뭐야? 왜 방송국도 아니고 에듀테크 회사에 있는 건데? 거기서 고놈이 하는 일이 뭐야? 왜 유튜브에서 춤추고 노래하는 거야?
역시 여러분들 고놈에 대해서 질문들이 많았구나. 고박사도 고놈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담당자를 불러서 한번 물어볼게. 담당자 소환. 얍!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제 옆에는 굉장히 강렬한 분 한 분 모셨는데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교육기업 휴넷에서 캐릭터 운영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오, 캐릭터 담당. 어떤 캐릭터인가요?
고놈이라는 캐릭터인데요. 굉장히 귀여운 핑크색의 외계인이에요.
음, 오, 외계인? 그러면 고놈은 왜 에듀테크 회사에 있나요? 공부를 잘해서인가요?
고놈 사원은 머나먼 행성에서 왔다는 것 같은데 우리 지구의 과학기술을, 정보들을 빼돌리기 위해서 지구에 이렇게 잠입했다고 해요.
스파이 뭐 그런 건가 보네요. 그래서 공부를 잘하나요?
한 일 년, 한 일 년 반 정도 일을 같이 해보니까 공부를 잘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일단 다음 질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똑똑한 스파이 고놈은 회사에서 어떤 일을 지금 하고 있나요?
고놈은 아무래도 회사의 마스코트인 만큼 기업을 홍보하는 역할을 주로 맡고 있고요. 인스타그램 고놈 다이어리라는 에스엔에스 계정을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고놈은 뭐 유명한 곳들, 핫플도 자기가 직접 다녀와서 사진을 남기고 회사 홍보들도 직접 나가면서 열심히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업무들을 돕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고놈이 지금 다 하고 있는 거네요. 고놈이 춤추고 노래하고 참 귀여운데 혹시 가장 인상 깊은 콘텐츠가 있었을까요?
고놈이 작년 크리스마스 때 캐롤에 맞춰서 노래들을 따라 부르고 춤을 췄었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음,
고놈은 되게 트렌드에 관심이 많고 뭐 유행을 이렇게 쫓아하고 따라하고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게 지난 행성에서 고놈이 인플루언서 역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또 사실이 맞는지 조금은 의심스럽기는 하더라고요.
평소에도 그렇게 동료를 잘 못 믿으시는 편인가요?
어, 아니요. 제가 잠시 좀 삐뚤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것은 한번 조금 얘기해 보도록.
네.
그러면 고놈하고 지금 얼마나 일하신 거죠?
일 년 조금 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저도 이런 캐릭터와 일을 해보는 게 처음인데요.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면 스트레스를 받는 일도 생기고 좀 기분이 다운될 때도 확실히 있는데 고놈과 같이 일을 하게 되면 갑자기 긍정 에너지가 막 샘솟는 느낌?
음. 오.
네, 이건 저뿐만이 아니고 우리 팀이나 회사에서 다른 분들도 고놈이 지나가면 너무 막 좋아하시고 이런 모습을 자주 보곤 합니다.
그렇게 에너지가 되는 이유가 뭔가요?
그건 아무래도 고놈의 핑크핑크 러블리한 모습도 좀 확실히 네, <laughs> 네, 영향이 있는.
러블리한 외모 때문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앞으로의 고놈이는 어떤 것들을 하게 될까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궁금한 연구소를 좀 활성화시키려고 해요.
음, 지금 하고 있는 이거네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고놈이 직접 찾아간다고 하네요.
음,
그리고 고놈은 직전에도 보건복지부와 노담 챌린지를 진행을 해서 그 릴레이 주자로 한번 나섰던 적이 있는데요.
네. 노담.
그렇게 외부적으로도 좀 활동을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고놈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영상 편지 시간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떨리는데요. 고놈아, 지구에 와줘서 고맙고 재밌는 일 앞으로 같이 많이 했으면 좋겠다. 회사도 좀 자주 나오고.
네, 지금까지 외계에서 온 스파이보다 조금 더 특이해 보이는 고놈 담당자와 인터뷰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궁금증에 대해서 인터뷰하는 시간을 앞으로도 가질 거니까요. 회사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길 바랄게. 그럼 궁금증 해결 완료!
<laughs>
어, 잘 친다.